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자, 비지장입니다. 이 비지장을 만들 때 사용하는 지푸라기에는 바실러스균이 들어있어 장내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역력에 좋대요. 오늘은 이 비지장을 가지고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장떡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비지장 장떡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늘 다져주세요. 아주 곱게 다져주셔야 돼요. 제가 먼지같이 다지는 거, 그거 오늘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장떡이 깨져요. 자, 파도 다져주세요. 자, 무말랭이에요. 쫑쫑 썰어주세요.
그냥 집에 있는 무말랭이 무침 같은 거 써도 되나요?
돼요. 그럼요. 자, 돼지고기 넣어주시고요. 비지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생강가루입니다. 소금 조금만 넣어주세요. 장이 들어가니까. 설탕도 요 정도. 요건 된장, 요건 고추장. 요만큼씩. 보이시죠? 고추장, 된장 얼마큼이지? 한 작은 술씩이에요. 참기름 조금, 후추도 약간. 자, 이제 요거 맵쌀가루예요. 제가 계란으로도 해봤어요. 맛이 없었어요. 근데 맵쌀가루가 없으세요? 그러면 부침가루나 메밀가루, 밀가루도 괜찮아요. 근데 쌀가루가 제일 맛있어요. 조금 한 10분 정도 둘게요. 자, 요렇게 지금 한 10분 정도 놔뒀다가 빚는 건데, 이게 쌀가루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계란물을 하는 거나 이런 거보다는 잘 깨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센 불에서 얼른 겉을 굽고 나서 약한 불에 구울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해서 놓다 보면 타서 지금 미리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있다 얹으려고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자, 넉넉히 기름 둘러주세요. 약한 불에서 서서히 구워주세요. 이거 돼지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완전히 익혀주셔야 돼요. 비지장 장떡 드세요.
저는 비지장이라는 것도 처음 봤는데 이 비지장떡이라는 건 더 처음 봤어요.
더 처음 보는 건 뭡니까?
전에
청국장보다는 순해.
고기가 너무 잘 익었어요, 이렇게. <laughs> 안에 무말랭이 씹히는 것도 맛있네요.
원래 두부를 한 거보다 더 맛있지 않냐?
오, 진짜요.
나는 그랬어, 이거는.
장님 비지장 좀 남으셨나요?
줄게.
<laughs> 음.
걱정하지 마. 네 거는 있어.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